Buddy, you're a boy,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. Gonna be a big man someday. You got mud on your face.
안녕하세요, 마스터 박입니다. 오늘은 예, 나쁜 친구들이 앞에서 이런 식으로 할 때 손목을 잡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겁니다. 잡아보세요.
아!
손을 잡았을 때 이렇게 손을 잡으면서 당겨줍니다.
아! 으아, 나빠.
다시 잡아보세요.
으아! 이, 이 나쁜 놈아.
이렇게 이렇게 뿌리치지 말고 밑으로 얘를 내리면서
으아! 아! 이렇게. 아!
자, 반대로 해보겠습니다. 잡으면 나쁜 놈아 했을 때, 자, 안 놓죠?
이 나쁜 놈아.
밑으로 내리면서 손목을 잡고 오른발 들어가서 팔꿈치로 들어가서 눌러주겠습니다.
아! 어.
해보겠습니다. 이제 자, 잡아줍니다.
으아, 나쁜 놈아, 이 나쁜. 아!
빼서
아!
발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.
아! 아이, 잘못했어.
잘못했지?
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